안녕하세요. 크리TV 크리오빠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김천시 대항면에 위치한 아하바라는 카페입니다. 일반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아하바 카페는 1, 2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층 입구에서 왼쪽으로 들어가면 의자 테이블 자리가 있고요. 카페 전체적으로 식물들과 예쁜 인테리어 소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입구의 오른쪽은 좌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노키즈존으로 예쁜 소품들이 더 많이 있었습니다. 카페 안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Hello.
저희가 주문한 아하바 라떼와 쑥 라떼가 나왔네요. 아하바 라떼는 색깔도 정말 예쁘고 한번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영업시간은 11시부터 저녁 8시까지이고요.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참고하시고 앞으로 예쁜 카페들도 많이 올려드릴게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